안녕하세요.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입니다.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사일 특징주 분석인데요. 가지고 온 종목은 삼아알미늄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삼아알미늄 같은 경우 오늘 시장에서 장중에는 이십육 점 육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였다가 종가는 오 점 이일 퍼센트로 마무리가 되었던 종목인데요. 이 종목이 이렇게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먼저 기업 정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삼아알미늄은 어, 코스피에 상장한 회사고요. 섹터는 철강 금속 섹터입니다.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이 알루미늄을 압면, 압연 제품과 가공 제품을 생산, 판매하는 것을 주요 산업으로 하는 기업인데요. 뭐 일반 포장재용, 전지용, 뭐 콘덴서용, 에어컨용, 이 기타 소재로 만들어진 포장재를 비-, 비롯한 가공 제품을, 어, 가공 제품을 생산 및 판매하는 회사입니다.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을 체크해 보게 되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매출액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고요. 영업이익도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. 이 당기순이익도 실적도 계속 좋아지고 있고요. 분기 실적도 보시게 되면 이천십구 년 삼 분기부터 올해 일 분기까지 매출액 부분은 큰 변동폭은 없었지만 사-, 일 분기 때 증가한 모습을 보이고요. 영업이익도, 어, 사 분기에 비해서 일 분기 때 좀 증가하는 모습, 당기순이익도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동사 같은 경우는 뭐 실적도 좋고, 어, 이렇게 실적도 좋, 좋은데 아무래도 회사 기업 자체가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는 그 주목받지, 주목받는 섹터는 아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근데 오늘 이렇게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슈가 있었습니다. 바로 이 기사가 나왔는데요. 이 사재기, 미국 오늘 아침 새벽에 나온 기사예요. 보시게 되면 이 사재기도 아닌데 미국에서는 이 씨말은 캔과 동전이 나왔습니다. 이 뭐 지금 미국에서는 이 캔과 이 캔이 부족하다고 이야기합니다. 보시게 되면은 동전을 만들다 알루미늄을 만들거든요. 이 코로나 십구 때문에 이게 지금 보시면 기사 옆에 보시게 되면 이 미국에서 이 맥주를 이제 집에서 즐겨 마시다 보니까 이 캔을 많이 사용한다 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콜라, 어, 맥주는 있지만 이 담을 캔, 그러니까 필요한 캔이 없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코카콜라, 펩시 음료가 부족함 알리는 마트의 공지문. 그러니까 캔이 없어서, 어, 제품을 생산을 못하고 있습니다. 지금 동전도 모-, 모자라다는 연준, 이러한 이 알루미늄이 결국 캔을 만드는데 이 알루미늄이 들어가거든요. 그렇다고 하면 이 알루미늄이 부족한 사태가 나오게 되면 그러다 보니까 이 알루미늄 관련주인 삼아알미늄이 이렇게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보시게 되면 시장에서도 제가 항상 언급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상한가 가는 종목은 힘이 세다. 보시게 되면 이렇게 상한가를 한번 가고 나서 계속 지지되면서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슈가 나오자마자 이 거래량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더 큰 슈팅이 나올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이 동사 같은 경우 이제 알루미늄 관련주를 이야기해드리게 되면 뭐 삼아알미늄도 있지만 어, 남선알미늄도 알루미늄을 만드는 회사입니다. 하지만 이 동사 같은 경우 주가가 이렇게 상승 못했던 이유는 바로 이제 이 정치 테마주 이슈가 너무 컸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 알루미늄 이슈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정치 테마주 이낙연 전 국무총리 이 관련해서 이슈가 나올 때 이슈가 나와야지만 주가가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. 뭐 그리고 또 하나 이 알루미늄 관련주로는 알루미늄 관련주는 이 조일알미늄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. 이 조일알미늄 같은 경우는 주가가 그래도 장중에는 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. 하지만 이 장기 이평선 이백사십일 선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고요. 그리고 알루코라는 회사도 알루미늄 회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장중에는 십 퍼센트까지 뛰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결국은 이 알루미늄 관련주에서 왜 삼아알미늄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아무래도 상향하는 차트, 지금 정배열로 만들고 있잖아요. 차트 자체가 이런 이슈, 차트적으로도 더 많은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알루미늄 관련주에서는 이 삼아알미늄이 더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횡보가 깁니다. 아무래도 시총 자체도 작고 거래가 그렇게 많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 동사를 대응을 하시는 거는 이제 알루미늄, 알루미늄 이슈가 있을 때나 뭐, 뭐 실적 발표나 이런 이슈가 있을 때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지금 위에서 물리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대응을 해본다고 하면 이 이십일선, 이 오일선이 계속 횡보하는 모습을 보인다고 하면 아무래도 지금 자체가 이십일선 이슈가 있어야지만 아무래도 한번, 어, 차트가 한번 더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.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이십일선, 그러니까 올라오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. 이십일선 자체가. 그리고 오일선이 한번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면 주가가 이럴 때 있을 때 만나기 직전에 한번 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 결국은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이 이슈, 알루미늄, 미국과 어, 미국에서는 이 캔과 아무래도 이 동전 만들까지 만드는 이 알루미늄 이슈가, 어, 부족하다는 이 이슈로 주가가 강하게 상승했다고 볼 수 있고요. 아무래도 이런 이슈가 있을 때 이런 관련 종목도 체크해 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만족스러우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